그냥 입어도 예쁘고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얘에 맞춰서 실버백 레이어드 할 용도로 샀고 반쪽만 플리츠로 더 담아놨던 건데 부드럽고 좋아요. 골지 니트 같은 위에도 지퍼로 돼 있고 후디가 예뻐서 샀는데 얘가 훨씬 더 가벼워요. 자라 세일 시작하자마자 산 게 왔거든요. 작은 거 먼저 열어볼게요. 제이더블유 컬렉션 퀼팅 자켓이고 세일 시작하기 전에 매장에서 그 입어보고 쇼츠 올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때 입어보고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진한 카키색이고 워터프루프 원단이래요. 근데 그렇게 막 바스락거리지 않고 여기가 브라운 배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거의 비슷한 톤이라 많이 티는 안 나는데 목 부분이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되어 있어서 그냥 입어도 예쁘고 오픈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뒤도 여기 이렇게 배색이 있고 옆선에 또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뒤쪽에만 시보리 처리되어 있어요. 이렇게 편한 옷이 손이 되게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잘 입을 것 같아서 샀고 경량 패딩? 그 정도 되는 얇은 두께예요. 안감은 따로 없고 입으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괜찮죠? 진짜 가볍고 안 입은 것 같아요. 이렇게 꽤 많이 샀고요. 신발 두 개에 티도 있고 치마도 있고 바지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데 한 번씩 볼게요. 첫 번째는 프린트 반팔 티셔츠고요. 포토그래픽 티셔츠고 M 사이즈로 샀는데 제가 바보같이 두 개를 담아갖고 두 개가 왔네요. 여름에 맨날 빠니까 되게 빨리 닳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름이건 겨울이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우선 사놓고 보거든요. 백으로 하늘 그림이 들어가 있고 무슨 이게 전시회 포스터 같아요. 밑에 이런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 적당한 두께고 좀 약간 탱탱한 그런 소재고요. 뒤에 또 이렇게 귀여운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이게 프린트가 아니고 택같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붉은 실로 일부러 처리 안 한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런 것도 예쁘더라고요. M 사이즈인데 여유있게 나온 것 같고 이번 세일 때 에이세컨즈에서 산 블랙 반바지 좀 특이한 거 있잖아요. 그거랑 입으면 딱 예쁠 것 같아서 이거 같이 사봤어요. 얘도 티셔츠고요. 이름은 메탈릭 워시드 티셔츠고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만 오천구백 원에 샀어요. Washed 티셔츠 이름에 맞게 워싱된 면이고요. 그냥 봤을 때는 몰랐는데 약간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워싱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런 진회색의 워싱 있는 티셔츠 잘 입어갖고 아주 마음에 들고요. 이게 은박 그런 실버 프린팅인데 너무 튀지 않을까 했는데 그냥 시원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화이트 티셔츠처럼 무슨 전시회 포스터 같아요.
똑같이 M 사이즈 샀는데 이게 약간 더 작은 느낌이에요. 이것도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얘에 맞춰서 실버백이나 뭐 실버 액세서리 같이 해주면은 시원해 보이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생긴 뷔스티에 top입니다. 이건 이름이 엘라스틱 탑이고요. 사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만 구천구백 원에 샀어요. 저는 블랙 샀고 카키랑 그레이도 있는데 제일 무난할 것 같아서 샀고, 그 모델은 단독으로 입었던데 저는 그렇게 <laughs> 단독으로는 못 입고 티셔츠나 셔츠 같은데 이렇게 레이어드 할 용도로 샀거든요. 자라는 상세 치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뭘 살지 몰라갖고 우선 M으로 사긴 했는데 이름은 엘라스틱 탑인데 <laughs> 그렇게 신축성은 없거든요. 앞에 세로로 이렇게 심이 들어가 있어요. 이 세로선에. 뒤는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안감 처리도 되어 있고요. 맞을지 모르겠는데 길이는 좀 그렇게 길진 않아요. 뷔스티에 스타일을 찾았는데 마음에 드는 거를 못 찾아갖고 결국 못 샀었거든요. 근데 딱 보여서 샀고 좀 잘 어울렸으면 좋겠어요. 좀 이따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는 플리츠 언밸런스 포플린 셔츠고요. 세일하기 전부터 예뻐갖고 담아놨었거든요. 두 사이즈 중에 작은 사이즈 X small에서 스몰 사이즈 샀고 이게 언밸런스한 디자인이에요. 길이도 다르고 반쪽만 플리츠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한쪽에 벨트가 이렇게 있어요. 뒤에도 반쪽만 플리츠가 들어가 있고 백 버튼이어서 뒤에도 이렇게 단추가 있거든요. 치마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지난번에 에이치앤엠에서 샀던 그 플리츠 스커트 거기 위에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샀는데 그냥 보기에는 우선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맨투맨이고요. 이거 두 개 똑같은 디자인이거든요. 코튼 블렌드 미니멀 스웨트셔츠고 삼십팔 퍼센트에서 이만 천구백 원에 샀어요. 이것도 이 연보라색이 예뻐서 세일하기 한참 전부터 담아놨던 건데 저는 둘 다 M 사이즈로 샀고요. 근데 지금 딱 봤을 때 여기 시보리가 좀 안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 옆으로 좀 치우쳤거든요. 근데 또 입어보면은 그렇게 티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우선 입어볼 거고, 그리고 이것도 맨투맨인데 리버시블 스웨트셔츠 그레이고요. 블랙 스커트에 에나멜 로퍼에 신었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 모델처럼 좀 딱 맞게 입고 싶었는데 라지밖에 안 남아서 우선 라지로 사봤고요. 질이 엄청 부드럽고 좋아요. 기모는 아닌데 두께감 있고 포근한 그런 원단이고 입어봐야 알겠지만 우선 좀 크네요. 근데 원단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같은 디자인으로 색만 다르게 두 가지 샀고요. 리브드 스웨트셔츠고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만 오천구백 원에 샀고 저는 네이비랑 그레이 샀고요. 골지 니트 같은 그런 소재고 안에는 이렇게 기모 처리가 돼 있어요.
M으로 샀는데 약간 커 보이고요. 그래도 좀 큰데 스몰로 샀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입어봐야 할 것 같고 셔츠에 레이어드해서 입었는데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네이비도 샀는데 네이비는 벌써 보풀이 장난 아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색상은 예쁘네. 상세 치수를 좀 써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이즈를 모르고 대충 감으로 사야 되니까 이거 스몰로 사야 됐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그리고 다음은 굉장히 힙한 디자인의 치마를 샀고요. 지퍼 나일론 스커트고 사만 구천구백 원에 샀어요. 그냥 구경하다가 그 모델 코디가 예뻐서 그 워커 위에 입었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사이즈가 스몰밖에 없어서 우선 스몰 샀는데 맞으려나 모르겠네요. 좀 바스락거리는 느낌일 줄 알았는데 두께감 있는 그런 나일론 소재고 약간 광택감도 있어요. 앞에 이렇게 위에도 지퍼로 돼 있고 밑에도 이렇게 지퍼라서 원하는 만큼 열어서 트임 스타일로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열면은 저는 지퍼밖에 없을 줄 알고 걱정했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이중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카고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옆에 포켓도 있고 bomber 자켓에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샀는데 맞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옷 중에 마지막이고요. detachable 나일론 스커트 팬츠고 삼십칠 퍼센트에서 사만 구천구백 원에 샀고 그 낙하산 바지 그 스타일에 위에 이렇게 치마가 덧대져 있거든요. 이거 반품 상품이었나 봐요. 향수 냄새가 너무 진한데? 버석거리지는 않고 약간 부드러운 그런 되게 가벼운 소재고 위에 이렇게 치마처럼 짧게 덧대어져 있어요. 안에는 그냥 이렇게 고무줄 바지고 이게 완전히 분리는 안 되고 이렇게 한쪽에 붙어 있어요. 따로는 못 입고 아, 향수 냄새 너무 심하다. 근데 이거 입어보고 이상하면은 떼어 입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럼 굳이 이 바지를 산 이유가 없어지겠죠? 이렇게 완전히 분리되면은 고정이 안 되고 내려갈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어쨌든 입어봐야 될 것 같고 소재 자체는 되게 좋네요. 주름이 잡혀 있고요. 밑에는 스트링 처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 워커에 신은 코디가 예뻐서 샀는데 이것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신발이고요. 두 가지 샀는데 두 개 비슷한 스타일이거든요. 스포츠 발레리나 플랫 슈즈고 삼십삼 퍼센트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에 샀고 얘도 똑같이 이름은 스포츠 발레리나 플랫 슈즈고요. 십육 퍼센트에서 이만 구천구백 원. 그렇게 세일이 아닌데 샀네요, 제가. <laughs> 사이즈는 둘 다 삼십구 사이즈, 이백오십오 사이즈로 샀고요. 이게 소소하게 인기 있었던 디자인이었던 것 같은데 블랙은 이미 없고 이 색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굽도 훨씬 두껍고 뭔가 더 무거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무거우면은 이걸로 신으려고 이걸 샀는데 굽이 지금 이렇게 차이 나거든요. 근데 얘가 훨씬 더 가벼워요. 거의 이거 하나 무게랑 이거 두 개 무게랑 비슷하거든요.
제가 발도 크고 키도 큰 편이라서 부담스러울 것 같아갖고 이거를 예비로 사봤는데 이거 너무 무겁고 좀 우선 별로예요. <laughs> 얘가 생각보다 엄청 가볍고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여기가 어마어마해 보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 인기템은 이유가 있네요. 여름에 신으면은 예쁠 것 같아서 사봤어요.